오징어 게임은 2021년에 개봉한 대한민국의 넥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로 높은 시청률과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얻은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무자비한 게임에 참가한 사람들이 서로 죽음을 겪으며 승자가 되기 위해 사투를 벌이는 이야기를 그린 서바이벌 드라마입니다. 오징어 게임의 탄생 비하인드 스토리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작품이므로 제가 상상력을 통해 가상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시해드릴게요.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가상의 상황과 이야기이며 실제 작품의 제작 배경과는 무관합니다. 오징어 게임은 원래 한극 작가가 자신의 미완성 작품을 자신의 몸에 새겨넣은 특이한 사업 아이디어에서 출발했습니다. 이 작가는 작품을 끝내지 못하고 슬럼프에 빠져있던 상황에서 도박 중독으로 인해 생긴 빚을 갚기 위해 당초 작품의 플롯을 통해 사람들이 현실적인 게임을 플레이하며 돈을 벌 수 있도록 하려고 생각했습니다. 작가는 당초 작품에서 상상했던 게임의 규칙을 현실적으로 구현하기 위해 플레이어들에게 거액의 상금을 제공하여 참가자를 모집하였습니다. 그리고 고액 상금을 약속하고 게임에 참가한 사람들은 무자비한 게임의 세계로 빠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작가는 이러한 게임의 아이디어를 통해 작품을 완성하고자 했으며 동시에 이 게임을 통해 자신의 내적 고통과 갈등을 해소하고자 했습니다. 작가는 이러한 독특한 아이디어를 넷플릭스에 제안하고 제작 과정에서는 대부분 비밀스럽게 진행되었습니다. 실제로 제작자들은 극적인 장면과 캐릭터의 개성, 게임의 흥미로운 규칙 등을 구상하고 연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배우들은 자신의 역할에 대해 자세한 논의를 거쳐 캐릭터의 감정과 목적을 극대화하는 연기를 펼쳤고 촬영 장면은 긴박하고 급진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신중하게 선택되었습니다. 또한 작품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미적 요소들을 강화하기 위해 사운드 디자인과 음악에도 신경을 쓰게 되었습니다. 작곡가와 음향효과 전문가들은 시각적인 장면과 조화를 이루며 작품의 긴장감과 분위기를 더욱 부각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제작자들은 작품의 완성도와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 결과로 탄생한 오징어 게임은 강렬한 스토리와 예측 불가능한 전개, 깊이 있는 캐릭터들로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비하인드 스토리는 작품의 탄생 과정에서 상상력을 바탕으로 한 가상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작품이 만들어진 과정은 제작진과 작가, 배우들의 노력과 협업을 통해 이루어졌으며 작품의 성공은 그들의 노력과 열정에 의해 이루어진 결과입니다.